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홈투어 영상입니다. 이사 온 지 한 3개월 정도 다 돼가는데 이제야 영상을 찍네요. 가구 다 들어오고 조금 조금씩 꾸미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좀 늦었습니다. <laughs> 저희 집은 16평 정도 되는 크기고 투룸입니다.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은 현관이고 현관이 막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근데 일단 여기부터 보여드리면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거는 요 문에 붙어있는 요 액막이 명태입니다. 요건 이사 오자마자 지인분이 선물로 주셨는데 집에 들어오는 액을 이제 막아주고 좋은 일만 생기게 해주는 그런 <laughs> 소품이래요. 그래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구석탱이에 분리수거 통이 있어요. 이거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던 건데 되게 괜찮아요. 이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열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안에 있는 이 비닐을 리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쓰면은 모아서 버리면 되고 공간 차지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데 들어갈 건 딱 들어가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 제 부츠랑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 이게 shoes rack이에요. 이게 한 짝 공간으로 그냥 한 켤레를 넣을 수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에 좋은 제품입니다. 이거는 그냥 쿠팡에서 shoes rack 검색해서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중문이 있어요. 중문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 귀여운 러그랑 제 슬리퍼가 나옵니다. 제가 커피를 흘려가지고 지금 엄청 깨재재하죠? 이거는 둘 다 레이지 제품이고 이거를 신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집에 딱 들어오면 보이는 view가 이거예요. 여기는 거실인데 거실이 막 엄청 크지는 않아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또 들어갈 거는 컴팩트하게 다 들어가는 딱 요 사이즈입니다. 제가 이번 집에 이사 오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공간 분리거든요. 저희가 옷이 두 명이 합치면 정말 많기 때문에 개인적인 공간이 확보가 전혀 안 됐었는데 저는 집에서 평소에 편집하고 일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집에서 일하는 공간이랑 쉬는 공간이랑 이런 게 구분이 안 되면 뭔가 계속 일해야 될 것 같고 계속 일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집에 이사 올 때는 공간 분리를 정말 확실하게 해야겠다, 이게 가장 컸는데 지금 보이는 이 거실은 저한테 노는 공간이에요. 행복한 공간입니다. 여기 딱 들어오면 화분이 보이죠? <laughs> 이거는 제가 이사 오자마자 거의 바로 꽃시장에서 사왔던 건데 유칼립투스거든요. 한 한 달 정도 키우다가 갑자기 확 말라버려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버려야 되나 했는데 뭔가 드라이플라워처럼 이렇게 보존이 되어 있어요. 찾아보니까 얘가 그 키우기 힘든 3대 그런 거더라고요. 근데 초보인 제가 얘를 데려와가지고 여기 안에 보이는 것들은 좀 이따가 제가 소개해드릴 건데 코다마예요. 원령공주에 나오는 코다마. 근데 저거는 부러진 것들을 저렇게 모아놨어요. 요거는 큰맘 먹고 산 소파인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여기 진짜 많이 나오죠? 이게 다 나온 건데 거의 침대 수준으로 제가 키가 큰 편인데도 여기 이렇게 누우면 편하게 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누워가지고 빔을 틀면 빔이 여기에 이렇게 띄워져요. 영화를 보는 공간입니다. 모든 할 일을 끝마치고 편한 마음으로 여기 딱 누워서 영화 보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요거는 또미오에서 주셨던 쿠션인데 색감이 꽤나 잘 어울려서 그냥 여기다 뒀어요. 그리고 커튼! 이 바깥에 있는 게 그냥 흰색 쉬폰이거든요. 요것만 했었는데 워낙 이 소파가 모던한 느낌으로 좀 동그란 쉐입이잖아요. 제가 원하는 느낌보다는 좀 차가운 느낌이더라고요. 이 소파가 지금 조명 때문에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레이 컬러예요. 연그레이 컬러. 그레이랑 또 하늘색 조합을 제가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죠. 연한 이런 민트 하늘색 컬러를 뒤에 깔아줬습니다. 불 다 켜니까 훨씬 낫네요. 뒤에 이렇게 은은하게 하늘색이 깔려있죠? 제가 이 거실을 꾸밀 때 되게 힘들었던 게 이 벽이 집을 볼 때는 약간 베이지 컬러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화면에서도 진짜 잘 보이는데 핑크 베이지 컬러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 벽 컬러가 생각보다 엄청 튀는 거예요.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여기 뒤에 이렇게 민트 컬러를 깔았잖아요. 그럼 전체적으로 그레이, 블루, 그리고 핑크 이렇게 맞춰서 꾸며봐야겠다 해가지고 이 러그를 구매했습니다. 이 러그를 깔았더니 집 분위기가 확 살더라고요. 아무래도 약간 민트 컬러랑 핑크 컬러가 조합이 되어 있는 이런 러그입니다. 저는 진한 우드에 그린 아이템이 들어간 인테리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진한 우드 컬러로 들여왔습니다. 이렇게 3단짜리인데 제가 빔으로 영화 볼 때 쓰는 스피커. 그리고 이거는 꽃시장에서 가져왔던 식물인데 너무 귀엽죠? 아주 쑥쑥 자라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코다마입니다. 원령공주에 나오는 숲의 정령들인데 너무 귀여워서 붙여놨어요. 그리고 그 아래층에는 케르슈퍼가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조명이에요. 이게 제가 테무인가 어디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던 제품인데 on이랑 off랑 반대예요. 근데 뭐 켜고 끄는 방향은 크게 상관없이 켜지기만 하면 돼서 켜지면은 이렇게 됩니다. 지금 밝아서 그런데 어두우면은 이렇게 혼자 빛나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생각보다 디테일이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그 밑에는 제가 사용하는 향초입니다. 이렇게 옷 입혀준 거거든요. 이게 이렇게 있으면 그냥 이렇게 선만 나와 있으니까 좀 신경이 쓰이는데 이렇게 옷을 입혀줬더니 신경이 별로 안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전에 집에서 사용하던 조명입니다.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풀떼기를 이렇게 휘감아 놨어요. 이 윗부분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못생기게 완강기가 <laughs> 나와 있어요. 이게 지금 살짝 가려놔서 그렇지 너무 이렇게 완강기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너무 못생긴 거예요. 그래서 부분은 커튼으로 가려지긴 하는데 이 부분이 딱 집에 들어왔을 때 처음 보이는 부분인데 너무 완강기가 이렇게 못생기게 있으니까 좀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포도 넝쿨을 감아서 좀 가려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연결되는 느낌으로 조명에다가 이렇게 휘감아줬는데 나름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들도 역시나 코다마. <laughs> 너무 귀엽죠? 구석구석에 또 어디 있는지 발견해주세요. 그리고 이 공간이 주방입니다. 저는 사실 핫케이크 향기가 날 것 같은 주방을 가지고 싶긴 했는데 여기도 역시나 약간 핑크 베이지 벽에 그레이 조합이에요. 그래서 주방 자체가 좀 차가워서 최대한 이런 소품들로 좀 따뜻한 느낌을 내보려고 했습니다. 그 전에 여기도 코다마 달아놨어요. 이거 인터폰인데 이렇게 인사하고 있어요. <laughs> 요거부터 보여드리면 소파 바로 옆에 있는 렌지다인데 큐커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네스프레소 머신이랑 두루마리 휴지랑 그리고 빔 프로젝터 이렇게 있습니다. 이 렌지다이는 사실 완전 흰색이었는데 시트지를 발라서 옆에 그레이랑 최대한 맞췄어요. 너무 화이트니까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일주일 코디 찍을 때 액세서리 두고 액세서리 컷 찍는 공간인데 이런 귀여운 천을 깔아줬습니다. 그랬더니 또 느낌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옆부분에 그 소파 리모컨이랑 빔 리모컨을 천으로 이렇게 가려주니까 훨씬 깔끔해 보여가지고 길게 이렇게 늘어뜨려줬습니다. 이 빔은 지누스인가? 제품인데 제가 사실 그 스탠바이미를 구매를 할까 빔을 구매할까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가격적인 측면에서 어쨌든 당연히 얘가 우세해서 얘를 일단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화질도 진짜 괜찮고 음질도 진짜 괜찮아요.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빔입니다. 대신에 스탠바이미는 침실이나 이런 데 끌고 가서 볼 수 있지만 얘는 딱 여기서만 봐야 하는 단점이 있기는 해요. 이거는 두루마리 휴지 꽉인데 그냥 두루마리가 돌아다니는 거는 좀 보기 <laughs> 싫어서 이렇게 하얀색 꽉에다가 넣어줬어요. 이 부분이 제가 거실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인데 이거는 파스타통. 제가 파스타를 진짜 좋아해서 얇은 면이랑 조금 두꺼운 면, 이번에 두꺼운 면 사봤는데 식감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유리통에다가 넣어놨고 요리할 때 바로 쓸 수 있게. 그리고 요거는 아까 그 커튼에 달려있던 그 천이거든요. 그게 메인은 책상방에 있는데 그 남은 자투리 천으로 엄마가 만들어준 겁니다. 이 아래 뽕뽕이도 달려있어요. 이런 거를 뭔가 걸어주고 싶었는데 딱 마음에 드는 걸 찾아서 바로 구매했어요. 여기에 이제 양념장 자주 쓰는 거 요리하면서 바로 요렇게 잡아서 쓸 수 있게 자주 쓰는 양념 요렇게 넣어놨고, 그리고 여기는 가끔 먹는 간식, 그리고 요거는 올리브유인데 지인분이 선물해주셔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냅뒀어요. 이게 너무 귀엽죠? 뒤에 천이랑 요 꽃무늬랑 요거랑 잘 어울리는 느낌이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거는 개인적으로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거든요. 키친타올 홀더인데 이게 안에 요렇게 걸어두는 거예요. 걸어두는 건데 진짜 그냥 요리하다가 쑥 빼서 칙 하고 쑥 빼서 칙 하면 돼가지고 너무 편하고 깔끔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요리할 때 쓰는 타이머 자석이어가지고 여기다 붙여놨는데 컬러가 둘 다 크림색이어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도마를 일부러 좀 걸어놨어요. 뭔가 우드가 한 스푼 들어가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이 귀여운 장갑이랑 같이 걸어뒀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휴지통이 이렇게 <laughs> 나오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거는 매직캔인데 이게 밖에 나와 있으면 너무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불편하지만 안쪽에 숨겨뒀어요. 그리고 여기 사이에 냉장고 뒤에 틈새 트롤리를 놔서 그 음식 쓰레기 냉장고를 여기다 넣어뒀어요. 이제 잡동사니 같은 거 숨겨서 넣어주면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또 코나마가 <laughs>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따라와요. 이제 거실이랑 주방은 다 보여드렸고 바로 침실로 가볼게요. 침실은 이렇게 바로 옆에 있는 공간입니다. 침실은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조명이랑 청소기랑 침대 이렇게 끝이에요. 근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공간이거든요. 이 방이 밖에 다용도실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 창이 침대 뒤에 있으니까 너무 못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커튼을 달면 좋겠다 생각을 하다가 커튼을 찾아보는데 이 브랜드의 제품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입해야지 했는데 저희 창 사이즈랑 안 맞아가지고 구매를 못했어요. 이거는 제가 엄마한테 의뢰해서 엄마 이거랑 비슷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해가지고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신 커튼입니다. 요게 집들이 오신 분들은 꽃 프린팅인지 아는데 조화가 안에 하나하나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천 두 개를 덧대서 이런 식으로 안에 조화를 넣은 부케거든요. 침대에 누워서 딱 위에 올려다보면 숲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요거는 전에 집에서 사용하던 이케아 조명 그냥 그대로 들고 왔고 헤드 왔다 갔다 거리는 조명입니다. 그리고 여기 커튼은 요런 문양이거든요. 여기가 배연창이어서 이렇게 조그만 네모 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요렇게 지금 모양처럼 양쪽으로 좀 키치한 느낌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다 해서 요거는 알리에서 6,000원인가에 구매한 커튼이거든요. 근데 나름 귀여워요. 키치한 걸 살라다 보니까 저렴한 걸 구매해도 괜찮더라고요. 아래 이렇게 뽕뽕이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리본은 일부러 좀 귀여운 거 동대문에서 사서 묶어줬습니다. 여기도 갑자기 코다마가 앉아있어요. 제가 미국에 잠깐 있었을 때 미국은 호텔 같은 곳에서 항상 큰 침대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투어 다닐 때 큰 침대에서 막 굴러다니고 이랬던 기억이 너무 행복하게 남아서 이제 혼자 살게 되면 무조건 큰 침대에 누워야지 이 로망이 있었는데 실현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 큰일 날 뻔했던 게 제가 가구를 그 부동산에서 주시는 그 도면만 보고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사하실 때 꼭 참고해주세요. 이게 실측이랑 도면이랑 다른 곳이 되게 많대요. 근데 저는 실측을 안 재고 도면만 보고 구매를 해가지고 이거 충분히 들어가겠는데? 했는데 이거 보시면 정말 이 한 끗 차이 <laughs> 요렇게 닫혀요. 이게 끊기지는 않는데 진짜 조금만 더 컸으면 바로 걸리는. 저는 이 침대 프레임도 진짜 너무 잘 산 게 이게 라미에스 브랜드 제품인데 저는 전체적으로 좀 진한 우드톤의 초록색 컬러 조합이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게 딱 그 진한 우드톤인데 침대 프레임이 좀 동글동글해서 너무 귀여워요. 저는 라지킹을 구매해서 좀 가격대가 올라가긴 했었지만 퀸 사이즈 기준으로 40만 원이 채 안 됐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정말 잘 구매한 프레임입니다. 이 드래곤은 남자친구가 사준 <laughs> 드래곤이에요. 제가 갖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이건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템인데 규조토 발매트거든요. 저희 엄마가 사주신 건데 이게 진짜 제 친구들이 집에 놀러오면 이거 뭐냐고 물어볼 정도로 발에 물 묻어있는 걸 흡수를 정말 잘해요. 흡수해서 바로 말라버리니까 너무 편합니다. 화장실은 좀 보여드리기 조금 부끄러운데 그렇게 넓지는 않고 이렇게 있습니다. 엄마가 사용하시던 향이랑 똑같은 거를 선물해 주셨거든요. 네, 양재동 꽃시장이라는 향인데 진짜 그 양재동 꽃시장 들어갔을 때 그 새우 냄새 나는 것처럼 꽃 냄새가 확 나요. 여기도 코다마 한 마리가 이렇게 있죠? 그리고 저는 뭐가 막 이렇게 굴러다니는 게 <laughs> 싫어가지고 이렇게 칫솔이랑 치약 그리고 이렇게 디스펜서도 다 공중부양으로 붙여놨어요. 비누랑 핸드 워시랑 샴푸, 린스, body wash 이렇게 또 다 붙여놨더니 청소할 때도 되게 깔끔하고 뭐가 막 물고 있는 게 없어서 좋더라고요. 여기 수건장이랑 벽 사이에 이렇게 빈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에 드라이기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꺼내서 쓰고 이렇게 놓으면 돼서 진짜 편해요. 화장실에서 나와서 바로 옆에가 이렇게 책상방 겸 옷방이에요. 제가 아주 애정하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도. 여기 옆부분이 이렇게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옷장이랑 붙어있는 수납장인데 이게 바로 이렇게 보여버리면 너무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릴 천을 만들어 달라고 엄마한테 의뢰를 한 거거든요. 끝에 커튼봉 살짝 달아서 이렇게 아래까지 내려오는 천 만든 다음에 가려준 겁니다. 여기도 이 커튼 하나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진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기 옷장 보여드렸으니까 바로 옆에 이 옷장부터 보여드리면 이 두 칸이 옷장이 끝이에요, 여러분. 진짜 적죠? <laughs> 이게 슬라이딩 옷장인데 이게 이런 식으로 빽빽하게 옷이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짧은 옷이고 이게 반대편에는 이제 뭐 코트나 이런 거 잠옷이랑 원피스 이런 거 들어있는 건데 제가 이 집을 이사 오면서도 그렇고 최근에도 계속 플리마켓용으로 옷을 진짜 많이 뺐어요. 아, 요거는 자랑하고 싶은 게 원래 흰색 옷장이었거든요. 완전 여기 보시면 살짝 화이트잖아요. 요런 컬러였어요. 근데 전체적인 이 방의 무드랑 너무 달라서 튀는 거예요. 그래서 시트지를 붙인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 되게 예쁘지 않나요? 제가 무슨 색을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엔 역시나 진한 우드로 이렇게 발라줬어요. 여기는 제 작업 공간이자 제가 정말 애정하는 공간입니다. 요 조명은 친구가 집들이 때 선물로 준 조명인데 안에 절임 양파가 들어있는 컨셉이래요. 이거는 젤라또 피케에서 선물로 주신 고양이 단무입니다. 집에서 어깨에 항상 두르고 다녀요. 의자는 그냥 요런 그레이 의자거든요. 바퀴 의자인데 그렇게 예쁜 의자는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덮어놔요. 가리기용으로. 요거는 제가 최근에 구매한 에어팟 케이스. 여기 사이에 이렇게 넣어서 안 보이게 해주고 이거는 제가 작업하는 아이맥입니다. 엄청 오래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 안 고장났어요. 여기도 코다마 붙여놨거든요. 진짜 귀엽죠?
그리고 꼬꼬핀으로 이렇게 걸어놓은 거울이고, 그리고 이번에는 우드 블라인드 설치를 했어요. 이게 원래 화이트였는데 너무 무드가 안 살아서 방이 너무 못생긴 거예요. 여기 또 화이트고 저 옷장도 화이트니까, 근데 또 책상은 우드고 막 이러니까 뭔가 너무 못생겨서 안 되겠다 해서 블라인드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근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 토토로들이랑 스피커. 귀엽죠? 그리고 밑에는 이 바구니에 달려있는 식물인데 사실 이거 꽃시장에서 생화로 사왔었거든요. 음지식물이라 그래서 사왔는데 얘가 점점 숱이 없어지더니 맨날 이 밑공간으로 맨날 그 잎사귀가 떨어져 있고 거의 탈모 수준으로 숱이 <laughs> 빠져버려가지고 그 화분을 빼고 과감하게 조화로 넣어줬습니다. 요거는 러브체인이라는 조화인데 꽤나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넓게 떨어지는 느낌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조명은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마다 너무 예쁘다고 칭찬해주시는 조명인데 이렇게 똑 껐다가 똑 켜는 조명이거든요. 이게 도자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우드 컬러도 저희 집 무드랑 너무 잘 맞고 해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여기 위에도 코다마들이 이렇게 세 마리가 <laughs> 앉아있어요. 밤에 가끔 물 마시러 나오면 얘네가 빛나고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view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너무 아기자기하고 따뜻한 느낌이어서 제가 애정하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정말 자랑하고 싶은 제 화장대거든요. 좀 귀여운 수납장을 책상 사이에 두자 해서 구매한 수납장인데 이런 빈티지한 느낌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컬러도 약간 색깔 빠진 민트색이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고, 그리고 이 라탄도 너무 <laughs> 마음에 들고 이 손잡이도 마음에 들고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없어서 구매했던 제품인데 딱 하나 문제가 화장대로 쓰기에는 여기에 들어가기에는 화장품이 다 안 들어가고, 그렇다고 여기에 들어가기에는 이 공간이 그냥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제가 화장할 때마다 화장품을 다 꺼내서 사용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불편하겠다 했는데 요거는 제 남자친구가 만들어줬거든요. 이렇게 레일을 달아줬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화장할 때 그냥 레일을 끝까지 밀어서 화장하면 되거든요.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 밑에는 사실 다이소에서 산 3,000원짜리 <laughs> 트레이예요. 이 트레이를 붙여서 이 위에다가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한 수납함이거든요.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화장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 책상 자랑을 안 했는데 책상이 진짜 괜찮거든요, 여러분. 이 밑에 서랍도 이렇게 있어요. 진짜 너무 좋죠? 무엇보다 이 부분부터 이 부분까지가 되게 넓어서 사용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쉐입도 너무 예뻐요. 둥글둥글해서 예쁩니다. 그리고 이 밑에 멀티탭을 이렇게 숨겨놨어요. 저희 집은 선이 나와 있는 걸 싫어해서 이렇게 몰딩으로 다 선을 가려놨어요. 홈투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런 인테리어 소품들은 제가 찾을 수 있는 한 링크에다가 걸어놔 볼게요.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뭔가 요리하는 거나 베이킹 이런 걸로 찾아오고 싶어요. <laughs> 아닐 수도 있지만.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